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운동하는 데이브입니다. 오늘 말도 안 되게 이십팔 도, 그리고 비공식적으로는 삼십 도 정도 올랐다고 합니다. 사월 달인데, 근데 뭐 또 따지고 보면은 사월 달에 이제 이십칠, 팔 도 이상으로 이렇게 넘나드는 거는 그래도 자주 있었던 일이라고 하니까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근데 이제 가만히 있어도, 그리고 수업을 할 때도 땀이 엄청 많이 났어요. 그래서 아, 오늘 같은 경우에는 아, 그래도 땀이 좀 나고 그래서 운동도 좀 하고 그러니까 아, 그래도 좀 몸속에 겨울 내내 쌓여 있었던 지방을 좀 소비하는 데 있어서는 그래도 좀 다행이겠다라는 생각이 들다가, 이제 날씨가 좀 따뜻해지고 다이어트를 위해서 열심히 땀을 흘리, 땀을 흘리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한 가지 뭐 거기에다가 이렇게 초를 치려고 하는 건 아니고 어, 한 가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있어서 영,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아, 우리는 지방과의 전쟁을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했고, 그 다음에 다이어트에 관련되어 있는 시장 자체도 꽤 큰 편입니다. 약 삼 조에서 오 조 규모의 다이어트 시장을 형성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그만큼 사람들이 다이어트에 관심이 상당히 높다라는 뜻이기도 하죠. 근데, 어, 다이어트 하면은 우리가 가장 먼저 제거해야 될 일 순위 바로 지방이라고 생각이 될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지방을 태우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하죠. 근데 여러분이 알아두셔야 될 거는, 어, 여러분들이 매스미디어나 여러분들이 뭐 에스엔에스 그런 것들에 대한 이제 퍼펙트한 이미지를 보면서 어, 적당한 지방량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엄청나게 로우 팻을 만들어서 여러분들의 근육에 대한 definition을 항상 만들어야 된다는 강박관념을 가지기 십상입니다. 근데 과연 우리 몸속에 지방이 그렇게 필요 없는 존재일까요? 그래서 오늘은 지방이 우리 몸속에 없을 때 나타나는 현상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지방이라는 거는 일단 몸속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체온 유지죠. 그래서 북극에 사는 북극곰은 지방층이 상당히 두꺼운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털 자체도 상당히 밀도 있게 많이 나기도 하고요. 근데 사람, 사람한테서도 지방은 체온 유지에 상당히 큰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우리 몸에서 가장 기본적으로 기능을 하는 게 바로 체온 유지를 잘 해줄 수 있다는 점이죠. 자, 그리고 이제 남성과 여성에 대해서, 어, 생물학적인 구분을 둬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어, 여자 같은 경우에는 에스트로겐이라는 호르몬이 있죠. 즉 이제 여성 호르몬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에스트로겐이라는 호르몬은, 어, 여러분들 몸속에서 여러분들의 파골세포를 억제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 에스트로겐은 물론 여러분들의 난소에서 가장 많이 분비가 되긴 하지만 여러분들의 지방과 그 다음에 부신에서도 같이 분비가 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지방이 로우 팻이 되기 시작을 하면은 여러분들 몸속에서 특히 여성분들에게서 에스트로겐이 분비되는 역할을 많이 방해하겠죠. 그리고 파골세포에 대한 형성을 억제시키는 효과를 가지고 있는 에스트로겐이 줄어들게 되면은 여러분들의 골밀도, 여러분들의 뼈를 형성하고 있는 밀도가 상당히 많이 줄어든다라는 것이죠. 왜냐면은 파골세포에 대한 형성을 억제하지 못하기 때문에 파골세포가 뼈를 만드는 조골세포보다 많아지게 되면은 뼈를 갉아먹기 때문에 여러분들에 대한 골밀도가 상당히 많이 낮아지게 됩니다. 이거를 정리를 하자 보면은 로우 팻이 되면은 여러분들의 에스트로겐에 대한 형성에 트러블이 생기게 되고요. 그 트러블이 생기면은 여러분들의 골밀도가 줄어든다라는 거죠. 즉 뼈가 빨리 늙고 그리고 여러분들의 불임이 훨씬 더, 불임에 대한 가능성이 훨씬 더 높아진다라는 겁니다. 어, 불임이라는 거는 어, 전문가들이 얘기하는 데 있어서 전체 불임 중에 체중으로 인해서 불임이 발생되는 경우가 전체에서 약 십이 퍼센트 정도를 차지한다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 십이 퍼센트 중에서 절반이 여러분들의 체중이 과도하게 적게 나갔었을 때, 즉 여러분들의 체지방도 많이 적게 몸속에 분포되어 있을 때도 어, 불임에 대한 가능성이 훨씬 더 높아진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와는 이제 반대로 남자 같은 경우에는 체지방이 적었었을 때 남자한테는 생물학적으로 발생되는 영향이 뭐냐면은 남자의 정자수가 급감한다는 것입니다. 한 연구에서는 비엠아이, 즉 Body Mass Index라는 여러분들의 비만도를 나타내는 측정표가 있는데, 그거를 검사했었을 때 건강한 남성보다 체중이 더 적게 나가고 지방량이 훨씬 더 적게 나가는 사람들은 정자수는 약 이십일 점 육 퍼센트에서 그리고 정자수에 대한 밀도는 약 이십삼 점 구 퍼센트가 더 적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이 수치가 어, 비만인 사람들보다 비만이 아니고 체중이 더 적게 나가는 사람들이 훨씬 더 높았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뚱뚱한 것보다 마른 게 여러분들의 후대에 미치는 영향이 상당히 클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생존 본능인 우리의 번식 기능은 확률의 싸움이니까요. 그리고 이 외에도 이제 여러분들이 체지방을 많이들 아시겠지만 어, 여러분들의 체지방이 이제 급격하게 감소하거나 많이 로우 팻이 되게 되면은 여러분들의 얼굴에 대한 피부의 탄력도 많이 안 좋아지게 되고, 그 다음에 피하지방 감소로 인해서 여러분들의 주름이 주름이 더 깊게 파이는 현상이 발생이 돼서 훨씬 더 얼굴이 많이 노안이 되는 것처럼 저처럼 <laughs> 보이게 된다는 겁니다. 근데 뭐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 되게 억울하게 살이 찔 때는 복부와 하체부터 살이 찌게 되는데, 또 살이 빠질 때는 얼굴, 얼굴부터 살이 빠지게 됩니다. 이거는 알파 수용체와 그리고 베타 수용체라는 것으로 설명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어, 알파 수용체는 지방 분해를 억제해서 살이 찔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수용체고요. 베타 수용체는 지방의 분해를 활성화시켜서 지-, 살이 빠지게 만들어주는 수용체를 말하는 겁니다. 근데 얼굴부터 살이 빠지는 거는 베타 수용체는, 어, 얼굴에 주로 많이 분포를 하게 되고, 알파 수용체는 여러분들의 복부와 하체에 많이 분포가 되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살이 찔 때는 복부와 하체부터 살이 많이 찌게 되고, 그 다음에 살이 빠질 때는 얼굴부터 많이 빠지는 현상이 발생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적절하게 지방을 유지하는 게 여러분들의 얼굴 피부에 대한 건강도 잘 유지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살을 급격하게 빼지도 않고 또 급격하게 엄청 많이 찌우지도 않기 때문에 그래서 피부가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어, 지방에 관련돼 있어서 여러분들이 지방에 대한 강박관념이 상당히 많이 있으셔가지고, 어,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또 너무 지방이 우리 몸속에서 너무 미움받는 존재가 아닌가 싶어서 이렇게 지방이 우리 몸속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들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조금씩 여, 여러분들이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이어트 인구가 상당히 많이 늘어나게 되는데, 항상 적절한 식습관과 적절한 운동으로 건강한 몸을 목표로 해서 여러분들이 누구한테 보여주기 위하고 또 나의 만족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를 사랑하기 위한 방법으로 여러분들의 몸을 건강한 목적으로 잘 운동해서 유지시켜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근데 저는 마라톤 때문에 살이 빠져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 더 좋은 운동 영상으로 여러분들의 몸을 회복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